네, 다음 소식입니다. 자, 김남우 아나운서, 평소에 휴대전화랑 한 몸이잖아요.
네. 네.
이 스마트폰이 없다라고 상상을 하면 어때요?
아, 안 되죠. 저는 이미 제 몸이랑 두뇌랑 거의 동기화를 시켜놨을 정도로 거의 한 몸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없는 삶은 저는 상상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요즘에 특히 우리 생활이 스마트 기술이 적용되지 않은 곳은 찾아보기가 참 어렵잖아요. 그런데 농촌에서도 온도와 습도 같은 환경을 원격으로 또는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팜이 각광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스마트팜의 발전과 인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차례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자, 고흥에서는 첨단 농업단지인 이 스마트팜 혁신밸리 기공식이 열렸다는 소식입니다.
네.
김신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축구장 마흔다섯 개를 합친 넓이에 빅데이터를 활용한 스마트 농업단지 조성공사가 한창인 고흥 스마트팜 혁신밸리 부지. 핵심 시설 공사 시작을 알리는 조금 늦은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지난해 구월부터 공사가 진행 중인데 그동안 코로나십구 등으로 행사를 연기해오다 일 년 이 개월 만에 열린 겁니다.
사실 작년 구월경에 착공식을 준비를 했었는데 코로나 거리두기가 계속 그 연장됨에 따라서 어, 그동안 미루고 있다가 최근 그 코로나 일상, 일상 단계가 회복되면서 무재해를 기원하는 어, 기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행사는 경과보고와 시삽식 등으로 간소하게 진행됐습니다. 기공식 현장에 모인 참석자들은 고흥의 첨단 농업화 가능성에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아, 미래농업의 산실로서 농업 발전과 농가 소득 향상, 생산비 절감 등 많은 기대를 하고 있으며 지역 발전 차원에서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뒤늦게 열린 행사에 보여주기식이 아니냐는 시선도 있었습니다.
실제 국민으로서의 그 생각은 정말 내실 있는 그런 그 행사들을 해낸다든지 사업을 쭉 해나가고 했으면 좋겠는데 꼭 보여주기 그런 외적인 행사가 필요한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고흥 스마트팜 혁신밸리 공사는 그동안 이런저런 잡음이 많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공모사업에 선정된 뒤 길어진 설계 과정과 잦은 비, 주민 반발 등으로 몇 차례 완공 시기가 밀렸고 스마트팜 혁신밸리 안에서 진행하기로 했던 교육도 예정된 곳에서 하지 못하는 등 차질을 빚은 겁니다. 그런 만큼 이번 기공식은 남은 공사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는 공식 발표로도 풀이됩니다. 전라남도와 고흥군 관계자는 목표 시점까지 공사를 마치도록 꼼꼼하게 챙기겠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운영 전부터 순탄치만은 않았던 고흥 스마트팜 혁신밸리. 전라남도와 고흥군은 청년보육온실은 내년 삼월까지, 나머지 시설들은 내년 상반기까지 공사를 마치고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운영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